자, 오늘은 호박을 심어볼까 합니다. 호박은 다비성 작물입니다. 고추, 가지, 토마토, 대파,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오이까지, 옥수수도 마찬가지로 예, 다비성 작물입니다. 즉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는데요. 자, 작물들이 잘 자라고 있는 텃밭입니다. 예, 고추도 가지도 아주 잘 자라주고 있어요. 자, 오늘은 예, 요 텃밭 한켠에다가 요 호박 모종을 예, 심어 볼까 합니다. 바로 호박 구덩이를 만들 건데요. 호박은 퇴비더미 위에서도 아주 잘 자라는 작물입니다. 그래서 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고 예, 추가 비료도 충분히 주셔야지 요 호박이 많이 달립니다. 요거는 마디 호박입니다. 예, 호박이 마디마디에 달리는 예, 애호박입니다. 예, 어, 단호박과 다르게 애호박도 음, 애호박은 예, 수도 없이 많이 달려요. 예, 단호박은 한 그루에 최소한 한 세 개에서 많게는 열 개 정도까지 달릴 수가 있는데, 그것은 약간의 재배 기술이 필요한데, 이런 호박, 예, 이런 애호박, 맷돌호박, 뭐 주키니 호박도 있겠지만 요거는 덩쿨성입니다. 그래서 이런 호박 모종 하나 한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 하거든요. 예, 요거 하나 잘 심어 주시면은 예, 한 개만 따도 어, 본전은 뽑습니다. 예. 그래서 요거 하나만 심어 주시면은 지금부터 예, 설이 오기 전까지 예, 수확을 보실 수 있는 작물이 호박입니다. 어, 그렇지만 이제 밑거름을 충분히 주지 않으면은 예, 그만큼 처음에는 잘 달리겠지만 나중에는 좀 작아져요. 예, 그래서 요 호박을 구덩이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. 바로 호박, 예, 어, 이 어미가지에서 나오는 뿌리, 뿌리를, 뿌리에서 예, 양분을 예, 후반기까지 꾸준히 빨아먹을 수 있게 예, 구덩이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그게 가장 필요한 게 바로 퇴비입니다. 그리고 유박, 예, 복합비료, 어, 요 정도 넣어 주시면 되고, 예, 그리고 요거는 예, 막걸리 액비입니다. 예, 막걸리를 어, 쌀뜨물에 예, 넣으셔도 되고, 여기는 비료를 좀, 조금 첨가해 주었어요. 예, 지금 한 며칠이 되었는데 예, 발효가 왕성하게 되었습니다. 예, 모종을 심으실 때 침지를 하셔도 좋지만 예, 막걸리에 침지를 하셔도 좋습니다. 그럼, 그러면은 뿌리 발근해도 좋고 예, 얘네들이 양, 영양분을 먹고 예, 잘 자라주게 됩니다. 그러면은 얘네들 우선은 여기 침지를 우선 어, 이 밑거름을 넣기 전에 침지를 먼저 해주고, 그 다음에 어, 요 밑거름을 넣고, 그 다음에 비닐을 쳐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, 그래야지 수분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비닐 치고 안 치고가 차이가 커요. 예, 비닐 쳐주고 호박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예, 한 팔 리터 정도 되는 막걸리 액비입니다. 예, 지금 발효가 어우, 대용량으로 만든 건데 예, 비료도 다 녹아주었습니다. 여기는 예, 물 한 팔 리터 정도, 그 다음에 막걸리, 오휴, 막걸리 예, 두 잔 정도 넣어 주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다 설탕은 예, 두 컵, 그리고 어, 복합비료를 어, 그 수저로 어, 네, 네 번 정도 넣어 줬습니다. 한 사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 넣어 줬고, 지금은 밑에 보시면은 예. 아이고, 아이고, 어, 너무 무겁다.
예, 비료가 예, 다 녹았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작물에게 뿌려주셔도 되지만 요것을 예, 침지를 하시고 요 물은 또 예, 작물에게 뿌려주시면 좋습니다. 요 원액을 침지를 하셔도 돼요. 야, 보세요. 예, 탄산, 탄산 꼭 넣은 것 같이 발효가 왕성하게 잘 되었어요. 요것을 이제 우선은 침지를 우선 해주세요. 예, 침지는 한 십 분 이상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심기 전에 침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을 심어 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여기는 퇴비 반포 정도 넣어 줄 거고요. 예, 그 다음에 유박, 그 다음에 복합비료를 넣어 줄 건데요. 어, 겉에다가 예, 퇴비만 뿌리고 유박, 뭐 복합비료 뿌리고 하시는 것도 뭐 되겠지만 요 안에다가 이 퇴비를 잔뜩 넣어 주신 다음에 두둑을 좀 높이셔서 예, 비닐을 쳐주시면은 예, 수분 유지도 되고 나중에 뿌리를 안쪽까지 뻗어서 얘네들이 잘 받아 먹습니다. 그래서 꾸준하게 후반기까지 수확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예, 반포를 넣어주고 주변에다가 나머지 퇴비를 깔아줄 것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유박, 네, 닌 유박도 좋고 일반 유박도 좋습니다. 예. 복합비료 충분히 깔아주시고 예, 흙을 예, 덮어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 있는 흙을 예, 덮어줍니다. 자, 요 안에 이 퇴비, 예, 좋은 퇴비를 지금 반포 정도 깔아주었어요. 그 다음에 뭐 복합비료나 아니면 닌케이크 이런 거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위에 이제 흙을 예, 좀 위, 위로 수북히 쌓아주셔야 되는데요. 그때도 요 퇴비랑 예, 예, 복합비료 등을 좀 섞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쌓아주시면서 예, 복비도 좀 넣어주시고, 그다음에 퇴비도 함께 예, 추가로 예, 첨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예, 유박도 좀 넣어주고, 그 다음에 흙을 수북히 쌓아주세요. 예, 흙과 잘 섞이고 하고, 이렇게 호박에 어, 두둑이 완성이 되었고요. 예, 퇴비랑 여러 가지를 주었습니다. 예, 여기다가 뭐 칼슘비료 이런 것도 넣어 주셔도 좋고, 예, 계분이나 이런 걸 쓰시면 더 좋아요. 예, 계분도 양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예, 계분도 좋습니다. 예. 요 터비, 퇴비에는 계분도 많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제 비닐을 씌워줍니다. 이게 비닐을 이렇게 씌워주세요. 야, 호박 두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기에다 호박 하나만 심어주시면 돼요. 예, 두 개도 필요 없습니다. 딱 하나 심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고추같이 옆에다가 페트병을 좀 깊게 박아주세요. 예, 그러면 나중에 여기다 물도 주실 수가 있고, 제가 만든 이 막걸리 영양제도 예, 수시로 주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얘, 얘네들이 뿌리를 뻗어서 이제 요 사이사이에 고랑에서 이 마디 사이에서 어, 뿌리를 내리긴 하지만, 예, 요 원뿌리, 원뿌리가 많은 양분을 빨아먹어야 돼요. 따라서 호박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호박, 예, 주키니는 빼고요. 주키니는 이제 넝쿨성이 아니기 때문에 예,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지만 얘는 넝쿨입니다. 그래서 어, 밭 끝자락에다가 시-, 어, 이게 다른 작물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곳에다가 예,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요것을 이제 시-, 심어줄 건데요. 어, 이 모종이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. 예, 많이 큰 상태에서는 예, 초반부터 순치기를 해주시고 예, 심어주셔도 돼요. 아니면은 이게 심어주시면은 여기 어미가지가 있고 아들가지가 겨순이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잖아요. 요 겨순을 한 두 개 정도 키-, 이렇게 키우시는 방법이 있고, 요 윗부분을 예, 요 어미가지를 잘라줘서 예, 겨순을 세 개 정도 유, 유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요 두 가지 어, 순치기를 하시면은 예, 그 다음 뒤로 이 추비만 예, 넉넉하게 예, 추가로 주시면 돼요. 예, 우선은 순치기를 해주었습니다. 예, 맨 앞에 있는 어미가지를 잘라서 예, 겨순을 유도, 유도를 하였고요. 예, 모종이 꽤 상당히 어, 많이 어, 자라서 잎수도 충분하기 때문에 예, 뭐 우선은 순치기를 해주고, 예, 그러면 빠르게 요 겨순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어, 세 갈래로 겨순은 세 개를 키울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, 요것을 심어주세요. 예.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침지한 그 막걸리 예, 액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모종 하나를 심어주시고 넉넉하게 예, 올려주시면은 예, 금세 어, 잘 자라고, 아까 침지한 요 막걸리 액비 요것을 요 사이에다가 뿌려주세요. 예, 충분하게 며칠 동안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.
예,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옆에다가 뭐 양쪽에 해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좀 널찍하게 좀, 어, 거리를 띄워 주시고, 예, 이 정도에다가 이렇게 구멍이 뚫린, 예, 구멍을 뚫은 요 페트병을, 예, 꼽아주세요. 이렇게 요 정도 한 뼘 이상 되는, 어, 거리에서 요 페트병을, 예, 꼽아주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꼽아주시고 아까 만든 그 액비 있잖아요. 제가 막걸리 액비, 예, 그것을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원액도 좋고 물에 일 대 일이나 아니면은 다섯 배까지 첨가를 해주셔도 돼요. 예, 이렇게 해주시면은, 음, 어, 나중에 액비 주기도 쉽고 추비도 여기다 넣어주면은 물과 함께 주시게 되면은 추비도 금세 녹아서, 예, 잘 자라게 됩니다. 예, 한쪽이나 뭐 양쪽에 꼽아 주셔도 되고, 이렇게 액비를 만들어서 여기다 넣어주시면은 이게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요. 그래서 물 주는 효과도 보실 수가 있고, 뭐 요 작물 사이에는, 예, 어쨌든 얘가 활착이 될 때까지 물이나 액비를, 이 막걸리 액비가 발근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 원액을 줘도 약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호박 정말 많이 다실 수가 있어요.